전쟁? 아니야. 이건 현장 테스트라고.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이미 누가 차지한 땅이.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진화 완료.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여왕이 대관수를 지금 공격받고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소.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동맹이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통제력을 발휘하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동맹이 기지를 잃겠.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여왕이 보물선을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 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 위기일까요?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해 진화를 마친 것 같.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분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새로운 진화. 병력의 공격받고 여왕이 대관식을 치를 준비가 됐네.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동맹이 공격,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 베스핀이 더 필요하다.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름답지 않은 적의 공격을 시작했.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적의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적과 교전을 시작했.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병력의 공격받고 있다.
활용해야 함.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의 공격을 시작했다. 적의 동맹이 공격을 시작했다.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 거기서 변태하려는 거지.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저격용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적과 교전을 시작해 잃게 생겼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다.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저그 진화가 너무나 필요해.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고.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 기지가 공격받고.
다수의 독성 진화는 계속됨.
동맹의 기지가.
군단은 더 강해짐.